굉장히 크네요. 여기서 보니까. 아, 멋있다. 장난 아니죠. 저 뒤에 달도 완전 보름달입니다. 아, 등 멋있는 거 보세요. 진짜 멋있네요. 예, 왼쪽이 반야봉, 오른쪽 저 높은 데가 천왕봉. 진짜 멋있네. 와, 장난 아니에요. 예, 노고단이죠. 원추리 진짜 많네요. 아유, 이제는 지리산 원추리로 불러야겠어요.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뱀사골 계곡 꼭 와보십시오. 와, 엄청 시원해요. 아, 지리산 천년송 와운 명품 마을. 저 뒤에 천년송 보이죠? 현재 시각 두 시 삼십 분이고요. 화엄사 가는 길 이렇게 써있네요. 오늘은 지리산 왔습니다. 여기가 화엄사라고 해서 화대종주로 하는 건 아니고요. 예, 뱀사골로 계곡 쪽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예, 화엄사 왼쪽에 삼백 미터, 저는 연기암 이쪽 이 킬로미터 쪽 이쪽으로 갑니다. 천왕봉 삼십이 킬로미터. 현재 대나무 숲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밤에 보니까 거의 대나무 터널처럼 보이네요. 지금 연기암에 도착했습니다. 예, 화엄사에서 딱 이 킬로미터인데 이쪽으로 가야 연기암입니다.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서 예, 그냥 가겠습니다. 예, 사진 보고 가을에 이렇게 생겼대요. 화엄사에서 연기암까지는 굉장히 편한 길입니다. 거의 평지길. 여기가 참샘입니다. 참샘. 물 먹어도 될 것 같은데요. 예, 방금 전 참샘터고요. 노고단 고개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네요. 여기 북수동이네요. 칠백이십 미터. 여기가 딱 절반 지점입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노고단 고개까지. 예, 지금 집선대에 도착했습니다. 예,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이쪽에 커다란 바위가 있는데, 예, 삼 점 오 킬로미터 지점 이후에는 난이도가 어려움으로 바뀝니다. 길도 너덜길이고요. 드디어 코재에 도착했습니다.
오 점 오 킬로미터 딱 두 시간 걸리네요. 노고단 고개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와, 코재전 일 킬로미터 전부터는 경사도가 삼십 도 이상인데 어, 진짜 매우 어려움 수준인데요. 내려갈 때랑 완전 다르네요. 드디어 문행기에 도착했습니다. 노고단 고개까지 일 킬로미터. 아, 하늘이 되게 예쁜데. 이게 원래 노고단 올라가는 길인데요. 통제됐네요. 큰 길로 등산하세요. 네, 이쪽으로 가야 되나 봅니다. 지금 노고단 고개에 도착했습니다. 와, 뒤에 되게 멋있네요. 저는 여기 들어가야죠. 지금 노고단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좋죠? 예, 반야봉입니다. 반야봉. 굉장히 크네요. 여기서 보니까. 아, 멋있다. 아, 아직 날이 깜깜하긴 한데 굉장히 멋있네요. 진짜 멋있네요. 예, 노고단에 다 왔습니다. 바로 저기가 노고단. 진짜 멋있죠. 노고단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오백칠 미터. 진짜 오랜만에 오네요. 이게 한 십오 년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노고단 돌탑의 유래. 아이, 잘 안 보이네요. 야, 반야봉 진짜 멋있게 보이네요. 저 뒤쪽이 일출이 일어날 곳이었는데 지금 구름 때문에 일출은 못 봤습니다. 예, 반야봉 쪽입니다. 아, 저쪽 운해와 섬이 예술이네요. 네, 저쪽이 노고단이고요. 와, 여기 보세요. 환상이네요, 환상. 와, 장난 아니죠. 아, 저 뒤에 달도 완전 보름달입니다. 와, 이게 멋있는 거 보세요. 진짜 멋있네요, 이거. 아, 작품이네, 작품.
역시 노고단입니다. 여기 놀러 오세요. 어, 십팔 도입니다. 십팔 도. 굉장히 추워요. 이쪽으로 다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해는 저렇게 구름 뒤에서 이제 떠올랐네요. 그보다 이쪽이 너무 멋있어요. 예, 환상입니다. 이쪽. 환상이죠. 남쪽입니다. 남쪽. 네, 일출. 눈이 부시네요. 네, 반야봉 쪽이고요. 네, 일출이 막 떠올랐습니다. 네, 왼쪽이 반야봉, 오른쪽 저 높은 데가 천왕봉. 진짜 멋있네. 예, 일출 보면서 내려갑니다. 예, 노고단 고개 쪽으로 갑니다. 어, 눈이 부시네, 눈이 부시. 여기 꽃은 둥근 이질풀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추리하고. 예, 둥근 이질풀. 범꼬리, 범꼬리. 아, 여기 야생화가 진짜 많네요. 특히 둥근 이질풀이 쫙 깔렸네요. 어우, 눈이 부셔요. 태양을 하도 쳐다봤더니, 예, 달맞이 꽃이, 예, 아직 활짝 폈죠. 예, 달맞이 꽃은 밤에 펴서 달맞이 꽃이라고 합니다. 낮에 피는 거는 낮달맞이 꽃이 있죠. 낮달맞이. 아, 야생화가 장난 아니네요, 진짜. 범꼬리. 다시 노고단 고개에 왔습니다. 해발 천사백사십 미터. 네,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서부터는 편안한 길이라 이제 힘든 데는 반야봉 올라갈 때 빼고는 없습니다. 여기 산수국이 진짜 예쁘네요. 네, 산수국 군락지인가 봐요. 네, 분홍빛도 있고 뭐 하얀 것도 있고 파란색도 있고. 네, 산수국이 굉장히 예쁘게 폈네요. 네, 지금은 이제 반야봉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반야봉. 제가 이쪽에서 오고 있습니다. 반야봉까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저 뒤에 저렇게 뻥 뚫린 데가 있네요.
네, 제가 방금 여기서 나왔고요. 저기 노고단이 보이네요. 아, 멋있죠? 문에 깔린 거. 네, 진짜 멋있네요. 이게 원추리 바위 채송화.
우려봐, 우려, 우려.
아, 더 멋있나? 멋있죠? 대지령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삼백칠십 미터. 반야봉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았네요. 예, 저쪽에서 왔죠. 또 짚신나무 산속으로 또 들어갑니다. 지금 피아골 삼거리 가기 직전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예, 여기 원추리가 덕유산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저기 동자꽃이 모여있네요. 예, 원추리인데 저 뒤쪽에 보면 덕유산보다 많아요. 제가 이쪽에서 나왔습니다. 와, 꽃이 되게 예쁘네요. 동자꽃, 큰 까치 수염. 네, 동자꽃 진짜 예쁘게 폈네요. 둥근 이질풀. 네, 원추리 보세요. 여기 원추리는 약간 달라요. 큰 까치 수염이 많네요. 네.
천왕봉.
여기서 피아골로 잘못 빠지면 큰일 납니다. 네, 천왕봉으로 가야 됩니다. 인걸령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삼백이십 미터. 예, 짚신나물이고요. 인걸령 샘 오 미터. 인걸령 샘터입니다. 예, 짚신나물이 가득하네요. 여기만 물 먹어도 배가 안 아픈 것 같아요. 노루목에 도착했습니다. 천사백팔십 미터. 예, 삼도봉으로 바로 가시려면 이쪽으로, 반야봉 가시려면 이쪽. 예, 일 킬로미터고요. 저 위에 삼거리에서 가방 놔두고 다녀오면 됩니다. 반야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오백오십 미터. 아까 노루목에서 이백 미터인데 굉장히 빡셉니다. 좀 빡세다는 거. 그리고 반야봉까지 팔백 미터인데 여기는 더 빡셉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가방 두고 다녀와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여기 천왕봉 방면 이십 점 오 킬로미터 이쪽으로 내려가면 삼도봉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맨몸으로 다녀오겠습니다. 제가 이쪽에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예, 조망 잠깐 보겠습니다. 아, 저 까만 구름이 하나 있네요.
예, 올라갑니다. 가파르다는 거. 저 뒤에 운해 보세요. 와, 장난 아니네. 와, 완전히 새하얗게 깔렸네. 와, 장난 아니네요. 둥근 이질풀은 진짜 많네요. 참치도 많고. 예, 어수리. 예, 어수리입니다. 어수리. 꽃이 너무 많네요. 역시 반야봉도 꽃잔치예요. 꽃잔치. 얘가 아마 수리치겠죠? 예, 수리칠 것 같고. 와, 예쁘다. 모싯대가 바글바글 폈네요. 동작꽃하고 둥근 이질풀. 지금 반야봉에 도착했습니다. 해발 천칠백삼십이 미터. 예, 저쪽이 천왕봉이 바로 보입니다. 저 구름 뒤에 살짝 가려 있는데 천왕봉. 아깐 장터목도 보였는데 저 구름이 가리고 있네요. 와, 예, 이렇고요. 야, 조망 보세요. 저쪽에 끝내주는 조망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쪽에 운해 깔린 거 보세요. 너무 멋있네. 와, 장난 아니에요. 예, 노고단이죠. 와, 진짜 멋있네요, 오늘. 진짜 멋있네. 저 뒤에 천왕봉. 천왕, 천왕봉은 또 가렸네요. 장난 아니죠. 지금 반야봉 정상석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오호, 여기 제일 멋있어요. 운해가 이 시간에도 남아있네요. 이쪽은 산그림회가 너무 예쁘고. 예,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힘든 거 다 끝났네요. 내려갈게요. 여기 마타리가 너무 예쁘게 폈어요. 너무 예쁘죠? 마타리가 너무 예뻐요. 참치랑 너무 샛노래요, 진짜 황금색으로. 와, 너무 예쁘네요. 조망도 끝내주고. 반야봉이 설악산의 귀때기 청봉 같은 봉우리예요. 너무 좋아요.
제가 이쪽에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꽃 예쁘다. 예, 동자꽃은 이제 지겨우시죠? 그래도 많이 폈어요. 예뻐요. 예. 산 꼬리풀, 참치, 이건 눈개승마 같아요. 일월 미비추. 다시 반야봉 삼거리에 도착했습니다. 예, 없네. 안 써있네요. 삼도봉은. 삼도봉은 한 팔백 미터 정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가방. 마지막 봉우리인 삼도봉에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죠. 아, 예, 저쪽에 노고단. 아, 운해가 아직 안 사라졌네요. 예, 제가 저기 반야봉에서 내려왔죠. 안 사라졌고, 예. 평일에 오니까 사람이 없네요. 두 개의 남도랑 전라북도랑 이렇게 돼 있죠. 예, 삼도봉에서 조망입니다. 아, 멋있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시계가 진짜 끝장입니다. 천왕봉이 바로 옆에 있어요. 저기 장터목도 훤하게 보여요. 바로 아래에 있는 장터목 대피소. 예, 현재 시각 아홉 시 이십팔 분이고요. 식사하고 이제 삼도봉에서 천왕봉 쪽으로 갑니다. 예, 저는 뱀, 뱀사골로 빠져야 되니까 중간에 빠집니다. 지금 삼도봉에서 오백 개가 넘는 계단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뭐 오늘 길게 안 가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여기 도착한 곳은 화개재입니다. 이제 지리산을 원추리 군락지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지리산이 훨씬 많습니다. 훨씬 싱싱하고, 와. 네, 조망 잠깐 볼까요? 화개재. 뭐 조망은 요 정도. 어, 원추리 너무 예쁜데요. 봅시다. 원추리. 저 아래 둥근 이질풀하고 원추리 진짜 많아요. 봐요. 이제는 지리산 원추리로 불러야겠어요. 아, 진짜 많네. 야, 원추리 많다. 예, 꼬리풀, 산 꼬리풀. 동자꽃도 엄청나죠. 아우, 좋다. 아, 예쁘다.
저 뒤에 하얀 꽃은 어수리. 여긴 어수리만 보입니다. 네, 어수리. 원추리 보다가 연하천 대피소로 내려갈 뻔했습니다. 저 위로 갈 뻔했어요. 저는 뱀사골 반선 이쪽으로 갑니다. 구 점 이 킬로미터. 연하천 대피소는 사 점 이 킬로미터. 네, 이제 내려가기만 하면 되고 계곡에서 놀면서 갈 겁니다. 제가 화개재에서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내려왔는데요. 벌써 계곡에 갔네요. 계곡이 금방 만납니다. 이래서 뱀사골 계곡이 유명한 것 같습니다. 적당한 데 자리 잡고 쉬면서 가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내려오다가 계곡이 예뻐서 한번 찍어봅니다. 그나저나 계곡길이 너무 길어요. 구 킬로미터예요, 구 킬로미터. 계곡길이 구 킬로미터. 거의 역대급 길인데요. 아, 이거 언제 다 내려가나요? 드디어 계곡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계곡에서 조금 길게 쉬다 가려고 합니다. 어, 여긴 너무 깊네. 여기 너무 좋은데요? 꽤 상류입니다. 꽤 상류. 아마 더워서 내려가다가 한 번 더 쉴 것 같습니다. 와, 와, 엄청 좋네요. 네. 이게 이제 깊이를 알아서 엄청 깊은 데 있어요. 파도. 어. 현 위치는 간장소입니다. 예, 간장소입니다. 간장소. 와, 엄청 멋있네요.
어, 아까 간장소 약간 위쪽에서 물놀이 한 이십, 삼십 분 하다가 왔습니다. 어, 여기도 엄청 좋네요. 아, 이제 화개재에서 이 점 칠 킬로미터 왔고요. 육 점 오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되네요. 야, 계곡 너무 길어요, 이거. 좋긴 좋네요. 여기 폭포도 엄청 좋네요. 이름 없는 폭포. 아, 물놀이 할 때가 너무 좋네요. 와, 너무 깨끗해, 물이. 아, 물이 너무 깨끗해서 파래요, 파래. 아, 너무 멋있네요. 아까 저 뒤에가 아까 봤던 폭포. 여기도 엄청 멋지네요. 아, 제비나비 날아가는 거. 와, 여기 진짜 어마어마하네요. 여기 한번 꼭 와보세요. 뱀사골 계곡 꼭 와보십시오. 제승대라고 하네요. 여기가 제승대라고 하네요. 너무 멋있어서 들어왔습니다. 예, 그냥, 와, 엄청 시원하네. 아, 방금 전에 다리 위에서 본 폭포는 저 뒤쪽이고요. 와, 엄청 시원해요, 여기. 아, 여기는 병풍소라고 합니다. 병풍소. 예, 여긴데 소가 엄청 커요. 소가 엄청 큰데 폭포는 지금 쫄쫄인데요. 저 아래가 훨씬 웅장해요, 폭포는. 오늘 하늘 보세요, 하늘. 파랗습니다, 정말로. 와, 여기는 병소라고 합니다. 병소. 호리병 같이 생겼다요, 병소. 여기가 병소라고 합니다. 병소. 이게 호리병 닮은 거 맞나요? 이렇게. 네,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여기는 탁용소라고 하네요. 탁용소. 뱀이 목욕을 한 후 허물을 벗고 용이 되어 하늘로 승천했대요. 여기가 탁용소라고 합니다. 탁용소. 잘 모르겠네요. 그냥 멋있기만 합니다. 어디 용자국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시원하네요.
지금 막 뱀사골 탐방로를 빠져나왔습니다. 아, 아직 한참 더 가야 돼요. 네, 여기 이정목이 있네요. 저 천년송 보러 가겠습니다. 반서는 이쪽 방면인데 천년송 보고 오겠습니다. 저 뒤에 노란 꽃은 달맞이꽃, 예. 달맞이꽃이에요. 낮에는 이렇게 오므려 있다가 밤이 되면 활짝 핍니다. 네, 상사화가 폈습니다. 이게 진짜 상사화예요. 네. 꽃무릇은 꽃무릇일 뿐이고 얘가 진짜 상사화. 와, 천년송 가는 길은 등산하는 것보다 힘드네요. 지리산 천년송 와운 명품마을. 저 뒤에 천년송 보이죠? 와, 오늘 살인적인 날씨네요. 진짜 덥네. 지리산 천년송 천연기념물 제사백이십사 호 할머니 소나무라고도 불린다네요. 아, 보는 건 좋은데 너무 어렵네요. 저 뒤에 또 있어요. 얘는 조금 작네요. 멀리서 봤을 땐 큰 줄 알았는데 예, 좀 작습니다. 아까 그게 천연기념물인 것 같고요. 얘는 천연기념물 표시는 없습니다. 와, 너무 더워. 끝. 저게 천연기념물이고요. 요거는 천연기념물은 아닙니다. 네, 내려가겠습니다. 저 앞에 있는 빨간 꽃, 쌀이꽃 비슷하게 닮은 저 꽃은 칡꽃이에요. 칡꽃. 네, 칡나무예요. 칡. 보통 마을에 많이 피는 요 꽃은 참나리라고 합니다. 크고요. 여기 중간중간에 씨앗이 있어요. 주화라고 그러는데, 예, 주화라고 그러는데 씨앗이 있습니다. 이건 참나리입니다. 참나리. 와운 천년송. 예, 설명입니다. 예, 다시 이쪽에 돌아왔습니다. 천년송 보고. 예, 여름에는 안 가지 마십시오. 너무 더워요. 반선 이 점 일 킬로미터. 지금 딱 한 시 됐고요. 지리산 국립공원 여기를 빠져나옵니다. 뱀사골 와운마을. 현재 시각 한 시 일 분이고요. 이십칠 점 육 킬로미터째 걷고 있습니다. 예, 산행 거의 끝이 나서 산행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 화엄사에서 출발을 해서 노고단 갔다가 반야봉, 삼도봉 이렇게 세 개의 봉우리를 찍고요. 뱀사골 계곡으로 내려왔습니다. 뱀사골 계곡이 거의 구 킬로미터나 되는 계곡인데 엄청 크고 물이 진짜 깨끗하고 좋습니다. 꼭 한 번은 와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위쪽에서는 알탕하고 너무 추워서 좋았는데, 와, 여기 내려왔더니 거의 날씨가 살인적입니다. 지금 저 아래 가면 또 계곡이 있으니까 마지막 알탕하고 바로 버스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산행은 이걸로 마치겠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제가 봐서는 열두 시 이후에는 산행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산행 최종 종료합니다.